그 사람을 처음으로 얘를 위해서 내가 내 편 만들고 얘 같이 일하기 위해서는 막 설명을 막 한 거예요. 해가지고 팔았어요. 30개 1302만 원을 받았어요. 얘가 눈이 동그래지는 거라. 처음에 6개월 동안에 하나도 못했다 했잖아요. 남편한테 1년 해보겠다는 계약을 했는데 6개월이 지나간 거예요. 두려워가지고 내 주위에 있는 아는 사람한테는 못 가겠는 거라. 두려워서 전화도 못 하겠고 전화하면 빨리 받을까 봐 끊어야 되고 뭐 찾아가도 막 도망 오기 바빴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남편한테는 1년 계약하면서 아침에 밥은 챙겨주되 밤에 12시 들어간다 했거든. 근데 오후 5시 되면 갈 데가 없더라니까. 갈 데 없어가 우리 아파트 광장에 차 대놓고 그 차에서 고민하는 기라 뭐 적고 일하고 남편은 마치고 퇴근하면서 차에 보고 차가 보면 딱 내가 앉아있거든. 아이고 12시 채운다 욕 본다 하면서 올라가 버려 그냥. 나 차에 12시가 있는 거야 이제. 내가 악착같이 해야 돼. 내가 12시 계약한 게 그거니까. 요즘 우리 쓰고 있는 조직도라든지 명단 작성이라든지 고객 프로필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때 전부 지금 내 머리 다 나와. 그때 다 연구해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마네킹만 내가 6개월 쳐다봤는데 이 어깨 넓게 했으니까 내가 같이 가슴 큰 사람은 어깨 넓은 것이 너무 편안하다. 그리고 가슴 큰 사람이 특히 이 와이어 없는 우리 옷이 너무 좋은 거라. 와이어가 없는데도 가슴이 딱 올라가 좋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연구했던 사람인데 그러다 저러다 6개월 지나가 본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소개받은 것이 그 사람 나를 띠내려고 소개한 사람이 경기도 이천 사람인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동네 사람, 뭐 주변 사람, 친척한테 못 가도 남이 낫겠다 싶어가지고 전화를 찾아갔어요. 근데 이분한테 물어보기를 몸이 어떤 물어보니까 빼빼한테 가슴은 크고 뭐 어쩌고 이래 하는 그 설명만 듣고 내한테 있는 옷 왕창 다 입어가지고 키를 끌고 올라갔는데 마 원피스를 입었는데 진짜 이렇게 두리뭉실 입어 온 거라. 나이가 40살인데 그때 식당에서 만나가지고 이 한 명을 앉혀놓고 제가 1시간 반 설명했어요. 내가 6개월 동안 공부한 거 막 설명해가지고 그래 이제 옷을 입혔어. 옷을 입혔는데 입기 전에는 두리뭉실했는데 입고 나니까 옷이 몸이 이렇게 가슴이 막 이쁘니까 이 사람이 딱 만족한 얼굴 보면은 우리는 0.3초의 기적이라 그러는데 얼굴 딱 보니까 만족한 얼굴인 거라. 자기 거울에 비치는 자기 몸이. 그래서 이제 설명 좀 하고 나니까 또 벗으려는 거야. 왜 벗으려 하냐면 하니까 남 옷이 벗어야 돼. 아, 괜찮아. 그거 입고 가라고. 입고 그냥 가라고 해가지고 다음 주에 만나자 해가지고 날짜를 정했어요. 만나자 했는데 경기도 이천을 면하고 처음으로 부산역 가서 기차 타고 대전 내려서 그래서 또 시외버스 타고 1시간 반, 그 시간 5시간 걸리더라니까요. 갔는데 없어. 너무 황당하잖아. 5시간 걸리고 갔는데. 그래서 제가 포스트잇 있잖아요. 거기다가 다녀간다고. 그냥 뭐 전화 뭐 왔다 간 흔적이 없으니까 포스트잇에다 딱 적었어요. 딱 적어가지고 붙여놓고 왔어요. 다음 주 오겠다고. 내려올 때 5시간 걸리잖아요. 다음 주 또 갔어요. 또 없어. 또 포스트잇 또 적어놓고 갔어. 그 다음 주가 또 없어. 또 적어놓고 갔고. 네 번째가 또 없어. 이 하는데 다섯 번째 날 전날 저녁에 전화 온 거야. 내일은 진짜 없습니다. <laughs> 진짜 없습니다. 이게 그래요. 너무 웃기잖아요. 그런데 알았다 해놓고는 내가 또 갔다니까.
이 사람 없다 했는데 내가 진짜 갔잖아. 가 또 붙여놨거든. 얼마나 질리겠냐고, 얼마나 지긋지긋 하겠냐고. 근데 여섯 번째가 다 앉아있더라니까요. 드디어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한 달 좀 넘었잖아요. 두 달 좀 다 돼갔는데 가니까 너무 이쁘진 거야. 몸도 그렇고 너무 이쁘진 거라. 아, 이뻐졌다 하면서 그래 앉아 이러냐 저러냐 하면서 이제 그 들어가니까 원래 옷이 있는 거야, 그 집에. 타사 옷이 마네킹에 걸려 있는데 다 바래가 있었어요. 그 자기가 옷을 하고 있었던 거야, 타사 옷. 내한테 타사 옷 한도 소리 안 했거든. 그게 내가 가보니까 있어서 내가 더 가고 싶더라니까. 왜냐하면은 타사 옷을 하기 때문에 더 갔는데, 그래서 그날 가가지고 설명하니까 얘한테 나를 알려야 되잖아요. 소개했던 사람에 의해서 왔다 옷만 얘기해 입혀 보냈지만은 얘가 나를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래서 나를 소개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가정주부였고 우연히 속옷을 만나가 내 옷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나 사실은 잘 모른다. 그렇지만은 내 열정으로 이거는 분명히 될 것 같다 느낌에, 그래서 요거를 누가 나하고 함께 할 사람을 찾는데 어쨌든 이제 네가 처음이다면서 이러니까, 그러니까 쟤도 이제 뭐 그러면은 우리 같이 성공해보자 이랬어요. 하니까 나는 돈도 벌고 성공할 거다. 니는 어쩔래? 지도 돈 벌고 성공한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왜 내를 안 만났나 하니까 밑에 서랍을 딱 여는데 그 타사 옷 있잖아. 그게 100개를 샀대. 100개. 100개를 샀는데 17개를 팔은 거라. 17개 팔고 와서 우리 옷 입었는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이것도 못 팔고 이것도 하나도 못 팔고 양심적인 거라. 걔가 이걸 입어보고는 양심 이걸 못 팔겠더라는 거라. 그러면은 니하고 내하고 우리 한번 해보자 하면서 이 옷은 어쩔래 하길래 내가 뭐랬는 줄 알아요? 쓰레기통 여자. 아, 눈이 동그래지래. <laughs> 그러면은 이거 어쩔 건데 네가 누구 입힐 수 있냐 이렇게 못 입힌다. 그러면 쓰레기통 들어가야지. 진짜 보라. 해가지고 그 대신에 내가 이 돈만큼 해주면 되잖아. 내가 원 자신감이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한 명 소개해라 하니까 한 명 바로 소개하는데 그 소개했던 사람이 같은 교인인데 그 사람을 처음으로 얘를 위해서 내가 내 편 만들고 얘 같이 일하기 위해서는 막 설명을 막 해가지고 팔았어요. 30개 1302만 원을 받았어요. 얘가 눈이 동그래지는 거라. 내가 또 1302만 원 받으니까 돈 400만 원 남은 거야. 야, 니 이거 어쩔래? 네가 아무것도 안 했으면 니한테 이거 못 간다. 이게 내 하는 거다. 이랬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돈 없는 거 당연하잖아. 한 명 더 소개해봐. 이래. 또 한 명 소개했어요. 뭐 그래 하다 보니 샤시에 다 놓쳐버렸어요. 내가 나고 처음으로 외박했습니다. <laughs> 내가 에라씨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막 열정이 나니까 자고 그 다음날 소개했던 데 가서 갔는데 여주 이천에서 속옷 가게 한 20평 가까이 되는데 제일 큰 가게라. 가니까 한 2시, 3시쯤 돼서 그거 갔는데 어제 나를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었는데 주인이 옷장사 그 속옷 하는 사람이 남편하고 둘이 하는데 3시에서 5시가 제일 복잡하다 하더라고. 저녁 시간 전이니까. 막 파는 거야. 파는 거 내가 막 보니까 10,000원짜리 팔고 2만 원짜리 팔고, 그래서 하나 팔고 내가 한번 쳐다보고 하나 팔고 한번 쳐다보는 거야. 그 사람이 한 6시 다 되니까 손님이 다 끊기니까 내보고 이러는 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뭐예요? 얘가 그냥 내가 3시간 앉아 있었어요. 거기서 3시간 앉아 있었는데 뭐예요? 이라길래 제가 뭐랬는 줄 알아요? 3시간 동안에 이 주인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이 사람은 몸을 전부 스캔을 내가 다 뜬 거라. 몸을 다 떠가지고 제가 첫 마디 뭐랬는 줄 알아요? 뽕보라 하셨네요. <laughs> 뽕보라 하셨네요. 이러니까 어머 어찌 알아요? 이러요. 제가 속옷 전문가입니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어머요, 내가 속옷 장사 20년 했는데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고 80A죠. 80C 하고 싶죠 이러니까요. 어찌 알아 난 거라. 80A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80C 해주겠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어머 이러길래 사장님 재료 가지고요 이랬더만 더 놀라잖아요. 왜 그러냐면 왔다 갔다 하는 보니까 불화를 이래 했는데 뽕브라에다 불화 했는데 불화 끈이 좁다 보니까 빵떡이 뒤에 위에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있어가지고 그거 다 집어넣으면 되거든. 내가 공부한 그건데. 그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속옷을 뭐 그만 아이고 사장님 내가 만들면 어쩔랍니까. 그러면서 내 거울 앞에 자기를 딱 세웠어요. 세우니까 여기에 골지는 거 하고 싶지 않게. 아이고 내가 일하려고 안 그래도 내가 이 가슴 수술을 하려고 적금 타는 게 있다 이러는 거라. 돈 있다 자랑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어쨌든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창고 있는 데 가가지고 80C를 있잖아요. 제가 입혔어요. 몸을 90도로 탁 엎드리게 만들어가지고 팔뚝살, 뱃살 싹 등살이는 싹 쓸어 담아가지고 컵에 딱 넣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게 메모리 풀 컵 되어 있거든. 주인의 가슴을 기억하는 브라로 메모리 풀 컵이기 때문에 다 염에 딱 들어가거든. 그래서 싹 자기 재료를 싹 다 딱 만들어가지고 거울 앞에 딱 세웠거든. 내가 이제 옷 입기 전에 뒤에 빵떡 찍어놨거든. 아, 사장님 뒤에 빵떡 열었습니다. 해가지고 골 딱 생긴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라. 또 뒷판 찍어가지고 보여줬거든. 이 몸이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여기 있던 지방을 다 뒤로 보내는 바람에 다 제자리에 갖다 놨다. 이게 우리 옷이다. 이게 기능성 체형 보정 속옷이다. 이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있잖아요. 그 바로 1,302만 원 또 했어요. 서랍에 돈 주더라니까 바로. 그래가지고 돈 받고 이랬는데 그날 또 차시가 또 놓쳤어요. 2박에 2박 <laughs> 또 놓쳤는데 얘는 흘러붙어 흘러붙어 온 거야. 사람 한 명 찾아왔다 한 명이 금방 그래 붙나대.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라. 내가 너 다음에 하면 된다 이래가지고 그래 이제 그 사장님 옷 맞추는 시간하고 우리가 같이 저녁에 또 저녁밥 같이 먹으면서 이 대해서 비전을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좋은 옷 사장님 전문가잖아요. 전문가면은 저기 이주 이제 여주 이천에는 부자는 없어요. 있다는 거라. 부자들은 이 속옷을 좋은 거 입을 건데 어디로 보냅니까? 이게 자기한테 와코로 정도 팔고 나머지는 다 서울 갑니다. 이러길래 부자 다 들어오세요. 부자. 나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알겠다 하면 해가지고 마네킹 세워놓고 해보자 해가지고 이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이거 젊은 40대 그 친구는 두 건을 팔았잖아, 내가. 두 건 팔은 거 남은 거 가지고 본인이 하는 그 자기 돈 한 푼 없이 딱 등록하고 이 두 명을 자기 밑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 밑으로 본인이 하는 거 내가 일어나 관리하는 거 나는 관리를 잘하니까. 그래서 거기서 대박이 났어요.
거기서 대박 나가 매출이 오르고 돈이 오르고 막 이렇게 막 푹 올라갔는데 보람이 있는 것이 누군가에게 진짜 희망을 주잖아요. 이제 막연하게 그 친구 사생활 일을 말할 수는 없지만 참 힘들게 사는 친구니까 뭐 교회 목사님한테 카드도 받고 딸 하나하고 둘이 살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다 싶어 더 자부심을 가지고 제가 더 열심히 이렇게 했었어요.